짠. 아빠는 완전 세팅된 상태.
오늘 어디 가요?
우리 지우는 오늘 <laughs> 세수도 안 하고
제제제.
꾸밈이 일도 없어. <laughs>
또 저, 장난 아니야.
와, 지우 눈부셔. 응? 아들 눈부셔. 아들 지금 어디가? 아이고. 아들 지금 어디 가고 있지?
오늘 백 일 기념 머리 자르러.
아빠 미용실로 가고 있어요.
네.
아빠가 우리 데리러 왔지?
어,
지우야? 응?
지금 오늘 빡빡이 할까? 멋있게 자를까?
멋있게 잘라주세요.
눈을 뜨세요, 눈을.
잘 잤어? 에이? 지금 엄마 어디 있지? 엄마 저기 있네. 엄마 저기 있네. 야,
왜 이리 잘 먹는데?
왜?
어, 좋아.
왜?
어머, 어머, 어떡해.
지우, 어구 잘 자셔? 우와, 좋아. 응. 오, 잘 잤어? 왜? 지우 잘 잤어? 지우 빠빠 먹었어? 오, 빠빠 먹었어?
너무 잘한다, 서로세.
지우 빠빠 먹었어? 냠냠 했어? 응? 응? 왜?
약간 자라면서 약간 잘못하면 바가지.
지우 아빠 뭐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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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빠 했어. 아빠? 지우 아빠? <laughs> 지우 잡으러 간다. 지우 잡으러 간다. 지우 아빠? 해? 아빠? 이?
짜짜짜, 안 돼. 아니, 주먹은 안 된다고. 안 돼요. 음. 안 돼.
이거 본다니까 카메라 계속.
성우거나 카메라.
음? 음? 찌찌찌찌찌 이게 뭐예요? 어? 어, 어, 이게 뭐예요?
안 돼. 찌찌야. 어, 어, 어.
지우야, 오늘 삭발한디.
집너나.
잘할 수 있지?
아, 뭐야 이거?
잘해보자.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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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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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지우야, 고개 들고.
이거 근데 괜찮아?
박지유.
여기 잡고.
어머니
노래, 노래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딱
애기 노래?
잡아줘야 될 것 같아.
걸어보라.
정민아, 아, 잠깐만. 아,
아, 박지유.
아, 아. 하고.
근데 입에 넣으면 안 좋을 텐데 이거.
지유.
커트포.
그러니까 안, 안 넣게 해야지. 내 할게.
박지유.
이거 이거 해야 된다, 보다.
어.
이게 해야 된다.
와, 뭐야?
지우.
박지유.
자,
어?
칼라. 오, 잘 어울린다.
아구 잘 어울려.
민다, 진짜.
어, 중간 중간부터 밀면 돼.
같이 어 밀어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중간부터.
어떡해.
잠 정민아.
박지유. 어?
몰랄락해.
어.
아, 이게 밀어야 되나, 진짜.
어머, 어, 몰랄락해 이거.
어.
미나.
박지유, 박지유.
밀어버려요 그냥.
민다.
어, 여기서부터 밀어줘.
아!
여기서부터 민다.
어, 어떡해.
아이, 아, 잠깐만. 어,
오,
어, 귀 조심해줘.
민다, 지우.
박지유.
오잉?
박지유. 박지유 이게 뭐야?
아이 잘한다.
박지유.
안 우는데? 오, 어머 뭐야?
너무 더 얌전히 있는데요?
어, 미니까 대박.
지우야.
다른 느낌이야.
아!
하자면 지우야. 아니 근데 안 우는 게 신기해요.
어, 우리 지우,
어유 잘한다.
지우,
그것도
어구 예뻐.
아이고.
웃기고, 어, 앞머리가 없어져.
엄마, 엄마, 엄마.
아빠가 민지, 박지우.
엉덩이. 어머, 어떡해.
아 대박.
반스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머, 어떡해, 지우야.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근데.
지우.
지우야.
아니 안 우는 게 더 착해 애가.
그러니까.
어 뭐야 뭐야 이거.
지우야,
우리
뭐야
지우 왜 안,
뭐야.
이거?
지우 왜 안, 안 울어?
어 이거.
<laughs> 야, 뭔데?
어 박지우. 어.
오, 박지유.
아니 카메라 보고 있어. 카메라 울먹울먹거리면서.
참.
지우야. 어머.
박지유.
아.
진짜 둘리가 됐네.
지우 안 울어, 근데?
응.
지우 왜 안 울어? 정민이, 정민이 뭐 협찬 때문에 이거 안 우네. 소리가 안 나서.
와, 정민이 뭐 최고다잉. 어머, 어떡해.
지우야. 아이고 박지우 잘하네. 아이고.
어, 귀여워.
어이
오,
귀여워.
박지우.
어구, 예뻐.
시원하지?
어이 박지우 어이.
이게 너무 웃겨.
아 너무 귀여워. 뭐야 이거. 응, 박지우 아이고 잘한다.
이 영상 무조건 올려야 되네.
근데 빨개요. 빨개.
음, 빨리.
어.
지우 오로로로.
어쩔 수 없어.
아이 박지우.
어머, 어떡해.
아이 좋아. 박지우 머리 밀었어.
머리 두상 너무 예쁘다.
응?
그러니까요.
두상 예뻐.
지우 머리 밀었어? 응?
아, 귀여워.
어머, 아베. 어떡해. 너무 귀엽지 않아?
아이고, 아주.
어, 근데
오, 귀여워.
음.
입에 머리카락 들어갈 것 같아.
맞지? 어, 안 돼, 안 돼. 이모 해주세요.
어, 가만, 가만 있어.
머리 어떡해.
어.
어, 빨개졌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또 예민해가지고.
마찰, 마찰 계속되네. 우르르르, 박지우, 우르르르,
어, 박지우. 너 이제 군대 가 혹시?
박지우, 우르르르, 지우, 우르르르,
오, 오, 오.
잠깐만, 이거 하고.
우르르르, 박지우.
어, 이거 뭐야, 이거 깨
어, 어떡해. 느낌이 좋아. 만져봐, 정민이 만져봐. 너무 좋아. 어, 어떡해, 아들.
근데 한 번도 안 울었어.
이제, 어, 배넷머리 없네.
에, 박지우,
오, 귀여워. 어, 아니야, 입에 너무 안 돼.
입 조심해. 어, 이제, 이제 좀 이제.
박지우, 우르르르, 박지우, 우르르르.
오, 아, 귀여워.
아? 어이구.
어, 귀여워.
<laughs> 잠깐만, 지우야, 너.
박지우,
어, 지금 잡, 잡아야 돼. 아, 내가 잡.
박지우.
우와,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잭, 딴거 가봐야 되는데. 아, 잭이 없.
잭 색깔 더 작은 거 있는데요?
어, 지우 아빠, 아빠 옷에 머리, 머리 묻었어요.
어, 아!
여보, 그거 내 지워줄게.
아, 안 지워진다, 이거. 나 염색약 안
아예 지워진다.
근데 원장님 잭
지워.
아니, 지워진다.
더 적은 삼 밀리미터 더 낮은 것도 있는데 그거 드릴까요?
아, 됐다. 이거, 이거, 어, 이거.
나 지워줄게.
안 지워진다, 이거.
<laughs> 아, 지워준다니까, 지워진다니까.
아니, 염색약 안 지워진다.
아, 표백제 지워진다니까, 하얗게 되는 거.
아니, 염색약 안 지워진다. 아,
지우야, 너 가만히 있네.
염색을 하고.
짱구다!
됐다.
아, 귀여워.
어, 여기, 여기 안 보다, 여기.
아구, 귀여워, 지우. 아구, 귀여워.
아니, 아구
아니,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고?
어, 웃어요.
귀여워.
아구, 좋아.
아, 좋아.
아구, 좋아. 박지우. 박지우.
아들, 잘했어. 우리 아들 되게.
아이고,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박지우 아빠랑 퇴근 중. <laughs>
집에 가서 쉬자.
지우야. 아, 여기로 가. 아들. 아들. 지금 집에 가고 있어. 집에 가서 맘마 줄게. 응?
동자승.
같이 가.
안녕.
안녕.
조심해.
아, 귀여워.